난 에구박사야. 오늘은 요리를 할 거야. 요리를 어떻게 하냐면 먼저 여기 만두가 차려져 있지. 뚜껑을 열어서 여기에 그릇이 또 있대. 그리고 부어. 그리고 색깔 한 조각을 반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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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은 다음에 여기 가위가 있지. 그리고 싹 뚝.
손 조심해야 돼. 친구들아, 손 조심해.
친구들아, 이거 쓸 때 손 조심해야 돼. 이렇게 안 하면 손이 잘릴 수도 있어. 그런 다음에 양파를 두 개 넣을 거야. 이렇게 됐지. 보라색이랑 이렇게. 그리고 당근을 접어. 그리고 이거 해서 구멍이 뻥 뚫렸지. 그리고 이렇게 됐고, 얘는 접어서 접어서 이렇게 됐지. 나 색종이 접기 하는 거야. 오늘 에구박사 오랜만이지. 오늘은 김밥 만두를 할 거야. 그래서 오늘 기분이 좀 필요해. 오늘은 응, 요리가 아주 빨리 끝났지. 나 오늘 머리 한 거 엄청 예쁘지 않나? 나 그럼 속상해, 살살. 나 이제부터 살살 에고 박사로 해줘. 살살 에고 박사. 요리 끝! 에구 박사 끝! 다음 시간에 만나. 좋아요, 구독 꾹꾹! 좋아요, 구독 꾹꾹!